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기아 올뉴 쏘렌토죠. 쏘렌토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절정을 찍어버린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 패밀리카로 가장 인기 많은 차량이죠. 저도 결혼하고 첫 차, 첫 신차로 뽑았던 차량이 바로 이 올뉴 쏘렌토입니다. 가족 차량으로 사용하기에 정말 부족함 없었던 차량입니다. 출력도 부족함 없고 공간감도 뒤에 트렁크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 유모차라든지 각종 짐 같은 것도 캠핑이나 이런 거 할 때 부족함 없이 다 실었습니다. 3인 가족이었을 때, 지금은 5인 가족입니다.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최저가부터 2.0 이륜 프레스티지, 딱 실속 옵션이죠. 저도 프레스티지에서 스타일업만 넣어서 여기에 사구 안개등이랑 휠만 바꿨던 기억이 있습니다. 1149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8만 7천 킬로, 6월 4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흰색 차량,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 넓죠. 핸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 후방 카메라가 상시로 들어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와 잘 나오고요. 열선 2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개방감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여기에서 그 2열 공간을 폴딩을 시켜버리면 자동으로 평탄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차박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성능비는 17만 5,890원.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이륜의 프레스티지 완전 무사고 1329만원에 16년 최초 등록에 14만 5천 킬로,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5월 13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쾌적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양호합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미끄럼 방지, 그리고 운전석 도어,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미끄럼 방지, 2열 열선, 엔진룸, 타이어 휠까지 타이어도 85% 남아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비는 11만 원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이륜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노블레스만 돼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380만원, 1인 신조 차량이죠. 14년 최초 등록에 12만 7천 킬로, 검정색이고 3월 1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검정색, 외관은 상품화 작업해놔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차량은 지금 실외에 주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사진보다는 살짝 먼지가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크롬 휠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생활기스만 조금 한 군데 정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크롬 휠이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엔진룸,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오일류나 기본 경정비를 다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가져가셔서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됩니다. 사실 그 차량을 팔기 전에 경정비를 해서 파시는 분들은 없죠. 그리고 그 오일류나 소모품은 이게 소모품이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직접 교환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런 오일류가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인 차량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수석, 그리고 운전석, 2열, 그리고 운전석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2열 열선 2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버튼 시동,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이 차량 역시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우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성능비는 16만원. 그럼 다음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이륜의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풀옵션 중에 풀옵션이죠. 1인 신조 1430만원, 16년 최초 등록 12만 8천 킬로. 지금 구매하셔서 정말 오래도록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가장 빵빵한 차량이죠. 5월 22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정말 깔끔합니다. 사구 안개등, 크롬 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되겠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220V, 그리고 미끄럼 방지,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그리고 전동 트렁크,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이제 그 1,000만원 초중반까지는 이 노블레스나 이제 프레스티지 차량이 있다면 이제 좀 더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제 노블레스 스페셜부터 이제 무사고 차량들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